오케이.
게임광으로 알려진 백종원 대표의 그룹 방탄소년단 슈가까지 큰 기대를 나타냈던 게임 디아블로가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던 PC방 업계의 구원투수로 등장했습니다.
우리를 구원하소서.
한 번 빠지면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다며 악마의 게임이라고 불리는 디아블로, 지난 6일 그 네 번째 타이틀이 출시됐습니다. 디아블로는 악마를 무찌르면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임인데요, 이번 디아블로 4는 블리자드가 역대 출시한 게임 중 발매 당일 가장 많이 팔린 게임에 등극할 정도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게임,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에만 적용되는 혜택이 있습니다. 바로 PC방에서는 개별 구매 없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덕분에 코로나 직격탄을 맞아 30%가 폐업하기도 한 국내 PC방 업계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. 텅텅 비었던 PC방이 요즘엔 자리가 없을 정도라고 하는데요. 코로나 전부터 지속적으로 하향세를 보이던 PC방 사업이 극적인 반전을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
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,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SBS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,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